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태영 고강도 자구책 마련, 사재 출연, 에코비트 블루원 매각입니다. 조회수는 없었습니다.
계열사 매각 계획으로는 기업 가치가 삼조 원에 이르는 종합 환경업체 에코비트와 골프장 리조트 등을 운영하는 블루원 등이 포함됐다. 에코비트는 이천이십일 년 태영그룹 티에스케이 코퍼레이션과 글로벌 사모펀드 콜버크래비스로버츠의 에코, 에코솔루션그룹을 합병해 만든 기업으로 지난 연결기준 매출 육백사십칠억 원, 영업이익 천이백구억 원을 기록했다. 티와이홀딩스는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최대 삼조 원의 가치를 평가받는다면 일조 오천억 원을 받게 될 예, 예, 예정이다.
네, 초등학교 오 학년이 읽고 있었고요. 케이케이알도 있었습니다. 경영 혁신만 내놓은 db하이텍 순익 삼십 퍼센트 주주 환원, 김현일 기자입니다. db하이텍 기사가 오늘 도배를 했네요.
아울러 주주 친화 정책의 일환으로 자사주 매각, 소각, 배당 등 주주환원율을 삼십 퍼센트 내로 유지하기로 했다. 배당 성향을 종전 십 퍼센트 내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현재 육 퍼센트 내인 자사주 비중을 십오 퍼센트까지 늘려 순이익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주주들에게 환원한다는 방침이다.
붙이고 쪼개고 기업 몸값 재평가 행보, 셀트리온 에스케이디앤디 주주가치 제고, 심아란 기자고요. 조회수는 없었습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의 화물사업 매각이라는 승부수를 띄우면서 거래 종결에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이다. 유럽 집행위원회는 내년 이월 중순 양사 기업 결합에 대한 의사결정을 내릴 예정이다. 이씨 이후에도 미국과 일본의 기업 결합의 관문이 남아있다.
검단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 견본주택 개관했네요. 조회수는 없었습니다.
본청약 일정 내년 일월 팔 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서 구 일 일 순위, 십 일 이 순위 순으로 청약 접수를 받는다. 당첨자 발표는 일월 십육 일, 정당 계약은 일월 이십구 일부터 일월 이 일까지 오 일간 진행된다. 공공택지지구 검단 신도시에 들어서는 검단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는 분양가상한제가 적용돼 주변 시세 대비 낮은 분양가가 책정된다. 일 순위 청약은 세대 주 세대원 가격 관계없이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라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하며 유주택자도 일 순위 청약이 가능하다. 전용 칠십이
팔십사 제곱미터는
팔는 육십 퍼센트, 전용 백일, 백사십칠 제곱미터는 백 퍼센트 추첨, 추첨제가 적용돼 가점이 낮은 청년층의 당첨 가능성이 높은 것도 특징이다.
아, 예, 그렇군요. 청약이 뭐죠?
몰라요.
청약은 부동산 집 살 때 새로 지은 거 당첨되는 거예요.
음.
신청해서 싸게.
아,
추첨제는 뭐죠?
모르겠어요.
추첨제는 그 복권처럼 이렇게 딱 돌려가지고 당첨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제비뽑기처럼. 추첨제로 쓰려고요, 저는. DB하이텍 케이씨지아이 지분 백, 아, 블록딜로 매입, 매일경제 오찬종 기자입니다.
또한 DB하이텍 주주, 주주 친화 정책 강화 일환으로 자사주 매입, 소각, 배등, 배당 등 주주환원율을 삼십 퍼센트대로 유지하겠다고 밝혔다. 배당 성향을 종전 십 퍼센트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현재 육 퍼센트대인 자사주 비중을 십오 퍼센트까지 높인다.
디비아이엔씨, DB하이텍 지분 오 점 육 퍼센트 매수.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황정수 기자고요. 조회수는 없습니다.
DB하이텍 추가 매수로 디비, 어, 엘엠씨는 자사주 전환할 가능성이 커졌다. 특정 기업의 총자산 오천억을 넘고 자회사 지분가치가 전체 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면 해당 기업이 공정거래위원회 조사를 거쳐 지주사로 강제전환된다. 강제전환된 지주사는 이 년 내 상장 자회사 지분 삼십 퍼센트 이상을 의, 의무 보유해야 한다.
대주주 지분 일 퍼센트 이상 거래 때 최소 삼십 일 전 신고해야 합니다. 한국경제 한재영 기자입니다. 조회수는 한 건이었네요.
국회는 이십팔 일 본, 본회의를 열어 이 같은 내용의 자, 자본시장법 개정안 등 삼십오 개 법을 개정안으로 의결했다. 자본시장법 개정안은 상장사 지분의 십 퍼센트 이상 주요 주주나 임원의 발생, 발행 주식 일 퍼센트 이상의 대규모 주식을 거래를 하려면 최소 삼십 일 전에 거래 목적, 가격, 수량, 기간 등을 공시하도록 했다.
질문 있나요?
아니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우리 딸.
네.